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제9장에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9절에서 13절까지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예, 크리스마스 또 성탄, 여러분과 제게 있어서 이 날은 매우 의미 있는 날입니다. 우리 구주 또 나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날을 기억하고 크게 기뻐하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마냥 기뻐할 것만 아니라 왜 오셨을까? 이 정도는 생각을 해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왜 오셨나요? 이 험한 세상에 하늘의 영광의 보좌를 뒤로 하시고 주님 왜 이 땅에 오셨나요? 뭘 하시려고? 우리 생각해야 되고 또 알아야 되고 그리고 나서 크게 기뻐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처럼 선물이나 주고받고 화려한 불빛 아래서 휘청거리는 일은 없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때가 되어서 오신 분이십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때마다 일하시고 때를 따라서 일하신 분으로 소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말씀 보니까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오셨다. 그리고 하나는 오셔야만 했기 때문에 오셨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제1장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니라. 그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왜 그렇게 오셔야만 했을까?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걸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도 아들을 낳으리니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과 13절에서도 예수님께서 당시 죄인들로 취급받았던 마태의 집에 들어가셔서 음식을 잡수실 적에 바리새인들이 흉봤지요. 이 선생은 어떻게 세리와 저 죄인들과 함께 겸상해서 밥을 잡수시느냐, 이 소리를 우리 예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셨던 말씀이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했습니다. 그래서 부르러 왔다. 부르러 이 말은 불러내서 구원하려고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과 제가 알다시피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지요. 그런데 그 중에 죄 없이 사는 사람이 있겠냐 이 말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죄 없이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데 사람과 사람 관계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드러난 죄, 드러나지 않는 죄, 보이는 죄, 보이지 않는 죄, 그 누가 부인하겠습니까? 로마서 제3장에서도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은 의롭지 못하다고 안타깝습니다만 하나님이 선언을 하신 거예요.
의로운 사람은 없다. 이 땅에 의로운 채 하고 사는 사람은 있어도 의로운 사람은 없다. 그래서 가는 세월 속에서, 역사 속에서나 지금도 앞으로도 이 땅에 온전한 사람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그 누구를 할지라도 그 누구를 구원을 할 수가 없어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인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그 일을 하나님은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인을 불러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 사람이나 불러낸 것은 아니거든요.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선택해 놓은 사람만 우리 주님은 불러내시고 구원을 하십니다. 에베소서 1장 말씀 보니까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사함을 받았다는 거거든요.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아직 우리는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사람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네 의로운 사람이다라고 인정해 줄게 라고 말씀하신 거거든요. 이거 하나님 약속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고 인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증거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고 영원한 천국을 유업으로 내가 받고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러므로 성탄은 이 예수님을 경배하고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날이라는 걸 먼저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좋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또 우리 서로의 사이를 좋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보니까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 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다. 온 세상의 죄를 위함이다. 이 말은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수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가질 수가 있다. 구원받을 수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에서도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다 했습니다.
단순히 화목하게 하실 그 일은 엄청 비싼 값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화목 제물이라고 표현한 것이죠. 제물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당신의 생명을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이잖아요. 제물은 하나님께 살아있는 짐승을 잡아서 바쳐드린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 우리 서로의 사이 화목을 위해서 당신이 생명을 다해 죽어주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화목 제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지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회복을 시켜줬습니다. 화목하게 해주신 것이죠. 에베소서 제2장 보니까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었단 말이에요. 막힌 담이 있어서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 볼 수도 없었고 하나님께 갈 수도 없었고 하나님과 사이좋게 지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막힌 담을 우리 주님이 당신의 육체로 죽으심으로 생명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헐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 막힌 담이라고 하는 도대체 뭐냐? 죄지요. 아담으로부터 우리 사이에 싹 지금까지 흘러들어온 죄, 그 죄로 인해서 내가 또 짓고 사는 죄, 이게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를 아주 가로막아버리는 엄청난 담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죄라고 하는 담을 무너뜨릴 수 있는 장비도 없고 기술도 없어요. 어떠한 것을 가지고도 죄의 장벽을 허물 수가 없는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그 장벽을 허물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 생명으로 생명을 내어줌으로 그 일을 완성하셨으니 마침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사실 이 땅에 사는 그 누가 자기의 삶을 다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후회와 아쉬움은 그 누구에겐들 다 있는 건 아니겠어요? 우리는 다 이룰 수가 없었지만 주님은 다 이루셨습니다. 화목 제물 되신 예수님 그분만이 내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사는 길인 것임을 근본 성탄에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4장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고, 사도행전 4장에 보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함께 화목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과 화목된 우리들이 누리는 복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 아빠 아버지로부터 오는 모든 보호를 받고 살아가고 있으니 예수 믿는 내가 누리는 복 중에 복입니다. 그러므로 아빠 아버지 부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면서 근본 성탄에 크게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기를 바랍니다. 이제 한 가지만 더 살펴본다면 예수님께서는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예수님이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여러분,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죠. 성부, 성자, 성령. 그러니까 예수님은 제2위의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누군가를 섬기기 위해서 오셨다. 도대체 누구를 섬기기 위해서 오신 것이냐? 그분보다 더 높은 분이 어디 계시는가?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 위에 계신 누구를 섬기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나를 섬겨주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나를 지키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뒷바라지를 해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믿기지 않은 일입니다. 놀라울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증언을 해줍니다. 마가복음 10장 보니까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나의 죄를 없이 하기 위해서 죽으셨잖아요. 나를 섬겨주신 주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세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시거든요. 창조주, 만왕의 왕, 만유의 주 되신 그분. 그렇다면 이 땅의 모든 피조물, 나를 비롯해서 우리 모두가 세세무궁토록 그분을 섬겨야 돼요. 섬기는 일은 나의 일이고 우리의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바꿔져서 주님이 나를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과연 주님이 그 높으시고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아 계신 그분이 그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 그렇게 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 있습니다. 구유에 오셨어요. 가장 낮은 자리에 오신 거예요. 짐승의 밥그릇에 누우셨잖아요. 작은 아이의 몸으로 오셨어요. 그것도 여러분과 저같이 부족한 사람의 모습 그대로 가지고 오셨잖아요. 이게 나를 섬기고자 하신 주님의 증표였던 것입니다. 근본성탄의 그 깊은 뜻을 헤아려 알고, 아, 작은 자로 오신 주님, 영광의 보좌를 다 뒤로 하시고 낮은 자의 자리에 오신 주님, 작은 나를 섬겨주고 작은 나를 도와주고 작은 나와 함께 하려고 오신 주님, 깊이 생각하고 오늘 또 나와 함께 하신 그 주님, 나도 잘 섬겨야지, 우리 서로도 잘 섬겨야지, 이 마음을 되새기고 되새길 수 있는 근본 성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로운 이야기가 있지요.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 이야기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습니다만, 어느 날 한 성도가 꿈을 꿨다지요. 그는 꿈속에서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걸었습니다. 얼마나 걸었을까 잠시 멈춰서 걸어온 길을 뒤돌아보았습니다. 발자국 두 개가 나란히 찍혀 있었습니다. 하나는 주님 발자국, 하나는 내 발자국. 그런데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있었을 때는 돌아보니 한 사람 발자국만 있었습니다. 그는 보면서 주님께 가까이 가서 물었다 하지요. 주님, 제가 힘들고 어려웠을 적에 주님은 어디 계셨었나요? 내 발자국밖에는 없네요. 했더니 우리 주님 말씀하시기를, 얘야, 저 발자국 잘 보거라. 저 발자국 한 개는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나의 발자국이란다. 네가 힘들어 지쳐 있었을 적에 나는 너를 업고 걸었었지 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할지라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이해할 수 있는 일이 있었을지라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있었을 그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돌보십니다. 나에게 힘이 되어 주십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하신 우리 주님은 끝까지 선하시고 끝까지 인자하십니다. 성탄의 참 의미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근본 성탄을 기다리면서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그 동방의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준비해서 주께 드리고 경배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기쁨이 크고 하나님 아버지 만난 기쁨이 크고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섬기는 사람으로 살겠노라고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잘 이루어가겠노라고 다짐하면서 성탄의 큰 기쁨을 누리는 여러분과 저의 날이 되어지고 또 이번만이 아니라 늘 주 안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믿음 지키고 믿음 좋은 우리의 삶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은혜로 인도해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귀한 말씀을 또 가슴에 담습니다. 나의 구주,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소망, 나의 힘, 나의 생명 되신 주님, 주님이 계시니 됐습니다. 귀한 말씀 가슴에 담고 험한 세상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제 헌금드려 봉헌합니다. 우리 아버지께서 받으시고 복에 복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축복을 받겠습니다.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무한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